모두가 한가족이 되었네요. 과학자들은 초기 서로 다른 종류의 인간들이 이종교배가 되었다는 확실한 증거를 발견했습니다. 지난 2012년 9만 년 전에 사망한 10대 소녀의 뼈조각이 시베리아 알타이산에 있는 데니소바 동굴에서 발견되었습니다. 게놈을 분석해봤더니 이 소녀는 혼혈이었습니다. 엄마는 네안데르탈인이었고 아빠는 데니소바인이었죠. 데니소바인들은 네안데르탈인과 현대 인간들과는 다른 인간그룹이었습니다. 단지 이들의 뼈조각 몇 개만이 발견되어 이들의 외모나 행동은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죠. 연구원들은 이러한 특정 데니소바인이 네안데르탈인을 조상으로 두고 있는 반면 그 어머니는 유럽 서부의 네안데르탈인에 유전적으로 더 가깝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과학자들은 고대 인류와 호모사피엔스의 유전 패턴을 살펴봄으로써 서로 다른 종류의 인간들이 서로 교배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이러한 이종교배의 첫 세대가 발견된 것은 처음 있는 일이죠.